오케이, 시작할게요. 네, 십팔 분.
잘 맞았어. 이거는 멍 때리고 있어가지고. 아니야.
Good, 우리
여기 여기 형광 형광 형광.
까지.
바로 올려.
Nice nice.
잘 먹었다 재성아, 잘 먹었다. 때려.
아.
희나, 희나이? 저 문 좀 닫아줘. 다칠 것 같아.
아야 아야.
야, 붙는다.
야, 카메라 끊긴다잉.
때려 때려. Nice.
교체해야 돼? 잠깐만 잠깐만. 교체 혹시 나왔어? 바로 할게요.
잠깐 잠깐만. 누구 누구 들어?
잠깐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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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선진이 들어오고. 아 오케이 오케이. 보명이 나간 거 아니잖아.
나가 지금 섞여서.
나가는 거야? 한다.
뛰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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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
Nice make, nice make. 자, 커트하자, 커트하자.
가운데 가운데 가운데.
호지 킥 좋다.
우리다 우리다 우리다.
버렸어. Nice. 해결 해결.
좋아 좋아.
Nice kick, nice kick.
오. 형광볼 뒤로 돌려서 할게요.
아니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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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 하셔도 돼요.
아 미안해. 아이고. 자울이 자울이잖아. 골 해야지. 머리. 우와. 아이고야. 뒤, 뒤, 한솔.
아 좋다.
살살해 살살. 네. 살살. 야.
Nice 패스. Nice nice nice. 야 넘잖아. 괜찮아. 좀만 차분히.
아이씨. 자, 하나 집중, 하나 집중. 간다. 오른쪽 죽여야 돼. 오른쪽 가운데는 막아줄게.
사이드 사이드.
왜 내려?
컷.
Good.
오.
줘. 나와도 돼. 킬 나와도 돼.
오!
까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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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비.
야, 정우는 헤딩하면 취소야. 알았지 넌? 어, 헤딩했으면 취소야 너는. 야, 추정우 헤딩 취소. 어.
알겠습니다, 알겠습니다.
앞에 더 올라, 더 올라.
아.
어, 골인가?
요, 잘 잡았어.
Nice, nice.
자, 집중. 길다.
정우야! 콜이야, 콜.
때려! 때려! 오.
죄송합니다.
나이스, 나이스. 어, 잠시만.
빼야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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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야지.
혼자야. 못 돌게만.
안 봤어, 해, 해.
파랑, 파랑.
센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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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센터백 빼, 센터백 빼야지. 가운데만 가야지.
오케이.
재현아, 사랑.
주고 받아, 주고 받아.
가까이 와야 될 것 같은데.
주현이, 먼저.
파랑, 파랑.
괜찮아. 그대로 해, 수비해. 더 압박, 더 압박해야지. 돌잖아.
다리 잡아줘, 다리 가운데.
나이스.
일어나.
잠시만.
헤이, 헤이, 헤이. Good, good.
총!
와.
아이. 아!
잡아놔, 잡아놔. 헤이, 헤이. 짧게.
아, 나이스 컷! 잠깐, 잠깐. 나이스. 준영이 거, 준영이 거. Good.
잡아놔, 잡아놔. 뒤주고, 뒤주고. 헤이.
돌아. Good.
좋다, 좋다.
어, 그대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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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대로.
플레이 플레이.
경합 경합.
야, 민욱이 형 얼굴 얼굴로 먹고 살아.
핸들 핸들 핸들.
여긴가요?
어 여기 여기 라인.
안될 것 같은데.
때린대 때린대. 온다 온다 온다. 키퍼 집중 뭐해? 우리 가운데 안 서 있어 왜?
우와. 야야 다 돼.
자, 여기 여기. 현주 가운데. 가, 가운데 가운데. 좋아.
아.
아, 형 나이스.
오.
코너 아니야 뭐야?
누가 맞았어? 못 건드렸어? 뒤로 빼, 형광 뺐다 하자. 형광 빼고 빼서 할게요. 형광으로.
왜 나와?
갈게요.
진짜야. 왜 어려운 데 가지?
아, 안 돌아서 미안해.
가운데 거의 어렵다.
Nice.
Nice nice nice.
어, 정우 웬일이야 오늘? 와. Good. 가자.
형 나와야 돼.
Nice nice nice.
Nice nice. 머리 해야 돼.
와.
나와야 돼, 나와야 돼.
앞에 또 앞에 또. 앞에 또 앞에 또. 어, 나이스.
병찬이 못 나올 줄 알았는데 나왔네?
준영아, 내가 좀 앞으로 갈게. 네.
병찬이 못 나올 줄 알았는데 나왔네?
나이스. 가지고 있다. 고고고고고고. 자, 커트 준비. 가운데 없다. 가운데 우리 가운데 없어.
좀 해주세요.
머리. 너무 기다린다. 우리 콜해줘, 콜해줘. 편하게 할 수 있게 콜해줘야 돼. 어, 말 많이 해. 괜찮아.
야, 조심 조심. 준영아 살살해.
다시 가, 다시 가, 다시 가. 속지 마, 속지 마.
네. 풀스윙 no. 어. 스로잉 반칙 반대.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 다시 야, 저 파란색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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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란색. 풀스윙 풀스윙.
됐어.
이 분 삼 분.
가, 가, 너 가, 더. 가운데, 가운데.
<laughs> 와! 와! 아.
Nice nice nice. Nice 키 나이스 키.
<laughs>
사이드 바로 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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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줘.
안돼.
와.
Nice nice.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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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 한 명씩 한 명씩 봐야 돼. 뒷땅 봐야 돼. 뒤, 뒤. 우리 아무도 없어. 여기 땡겨. 여기 땡기라고. 우리 없잖아.
일 분. 네.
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아, 신일 거 막았다. 골, 골 좀만 더 하자. 골 좀만 더. 나이스, 나이스. 하나야, 집중. 밀어.
핸들. 자연스러워서.
들켰어, 들켰어.
<laughs>
가운데로 모여, 가운데로 모여. 뭐야, 뭐야?
몇 분 남았어요?
일 분.
어, 까비. 온다, 온다.
네.
가운데, 가운데, 가운데. Good, good. 다시 잡아. 준영 하나 더 들어간다. 미들, 미들, 미들. 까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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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비.
어, 기성이 나이스. 아, 이거 뭐야.